제칠 회 강남국악예술단 정기공연이 열렸습니다. 강남국악예술단은 강남문화원에서 우리 전통소리를 수강하는 주민들로 구성된 전통공연단인데요.
우리 문화를 누구보다 아끼고 사랑하는 주민들의 공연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무대에 오르는 만큼 화장은 더 화려하게, 쪽머리 그리고 머리 위 살포시 자리 잡은 족두리, 여기에 한복의 매혹적인 선은 단아함을 더합니다. 화려하고 단아하다는 뜻의 여아하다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주인공들. 공연을 앞두고 누구보다 긴장하고 있을 그들은 강남국악예술 단원들입니다. 긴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 전문 공연 예술인이 아닌 문화원 수강생으로 이뤄진 예술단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한 육 개월 우리가 연습을 했고요. 어, 삼 개월 동안은 이제 본격적으로 어, 수업을 받고, 이 창극 무대는 처음인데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어, 이렇게 이 올라가겠습니다.
프로처럼 그런 단원이 아니라 문화센터에 국악을 배우러 온 사람들로 짜여졌어요. 노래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이제 뭐 표정이 안 된다, 뭐 한다, 막 이런 식으로 지적을 받고 이러면 그게 이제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한, 한 달쯤 지나 보면 멋있어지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자기네들도 보람을 많이 느껴요.
오랜 준비 끝에 시작된 공연, 오영진 작가의 맹진사댁 경사를 창극으로 각색한 시집가는 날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서양의 뮤지컬처럼 노래와 춤 그리고 연기의 삼박자를 모두 갖춰야 하는 창극인 만큼 단원들의 지금까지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이처럼 주민들로 구성된 강남국악예술단의 공연은 올해로 일곱 번째입니다.
전국문화원이 이백육십 개가 전국문화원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창극을 올리는 데는 유일하게 저희 강남문화원만이 어, 창극을 올립니다. 강남의 역사와 인물을 재조명해서 이렇게 창극으로 매년 올리게 됩니다. 창극은 그 소리와 무용과 엎드려져서 대사와 그래서 극으로 스토리를 만들어서 무료하지가 않고 재미있죠.
누구보다 전통 문화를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공연이라는 부담감을 이겨낸 단원들. 그들의 공연을 접한 관객들도 그 매력에 흠뻑 빠져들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